안녕하세요. KBSN 아나운서 최희입니다. 응원해 주시려고 그렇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. 엘프 아닙니다. 손아섭 선수도 좋아하고요. 전병두 선수도 좋아하고요. 또 박경완 선수, 그리고 또 이대형 선수, 이대호 선수 좋아하는 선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손승락 선수도 좋아합니다. 제가 올 한해 야구장 굉장히 많이 다니면서 참 많은 야구 경기를 봤었는데 좀 안타까운 순간이 나올 때마다 아, 내가 감독이라면, 만약에 감독이라면 이렇게 했을 텐데 이런 생각이 가끔 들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야구구단에서는 이 게임을 실제로 제가 감독이 돼서 이렇게 만들고 조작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대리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나만의 프로야구 야구구단, 저만의 프로 구단을 만들어보고 싶어요. 최희 구단. <laughs> 네.